안녕하세요, 모든캠핑카입니다. 자, 오늘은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영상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새 차 나올 때 원래 리무진으로 나온 차예요. 다 탈거를 하고서 아예 신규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정비도 깔끔하게 되었지만 연식도 15년 형식에 앞뒤 옆 썬팅 다 해놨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보시면은 85% 이상이 남아있을 정도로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새 차 나올 때부터 검정색 투톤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사이드 백미러는 LED를 달면서 개조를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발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순정 하이루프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순정에 아주 예쁜 감성과 메리트가 있습니다. 운전석을 열었을 때 자, 이렇게 우드도 이렇게 새 차 나올 때 이렇게 그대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열선 핸들부터 그 다음에 안개등, 그 다음에 순정 가죽 시트 되어 있어서 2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순정 하이패스, 블랙박스, 그 다음에 올인원 내비게이션, 전자동 에어컨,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계기판을 보시면은 현재 주행거리 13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관리 상태도 매우 잘 되어 있고요. 정비도 정말 많이 해놨기 때문에 정비할 것 없이 그냥 타셔도 됩니다. 이쪽 슬라이드 문짝을 열었을 때 저희가 싹 만든 건데 구조는 저희가 만든 구조하고 좀 틀려서 예쁘게 해놨습니다. 이거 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다음 이쪽에 와보시면은 외부 전기를 꽂아 쓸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 장치를 해놓았습니다. 자, 뒤쪽에 보시면은 새 차 나올 때 순정 리무진 마크 그대로 되어 있고요. 안테나 달려 있고요. 정규 방송 볼 수 있는 안테나까지도 장착을 해놓았습니다. 다 이렇게 크롬 스타일로 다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서 앞뒤를 봐도 정말 예쁘게 잘 해놨어요. 자, 트렁크를 한번 열었을 때 구조가 원래 싱크대가 저희가 앞쪽으로 빼놓거든요. 근데 요거는 뒤쪽으로 빼놨어요. 뒤쪽으로 빼놓아서 트렁크를 딱 열면 청수 50리터, 오수 50리터 해갖고서 물을 충분히 쓸 수 있는 양만큼의 물을 장치를 해 놓았고요. 외부 샤워기까지도 장착을 해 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겉에서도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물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까지도 해 놓았습니다. 220V 꽂을 수 있는 콘센트를 뒤쪽으로 하나 빼놨고요. 전자레인지. 자, 여기 싱크볼이 돼 있거든요. 나중에 간단하게 식사하면서 전자레인지 데펴서 쓸 수 있는 이 공간까지도 예쁘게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. 측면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어닝 2.6m짜리 피아마크 어닝 장착을 했고요. 어닝 등도 2m짜리로 장착을 해서 밝게 나중에 어닝을 핀 다음에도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해놓았고요. 뒤에 타이어도 트레드 보시면은 야, 여기에도 오히려 90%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정말 예쁘게 해놓았습니다. 수납 공간을 이만하게 빼놨어요. 외부 테이블도 이렇게 장도 깊숙하게 해놨고요. 실내는 더 멋있게 해놨는데 한번 제가 들어가서 설명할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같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 자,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 차 나올 때부터 그랜드 스타렉스 현대 정품 리무진을 가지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요. 위에 공간도 충분히 넓게 해놨고요. LED 등부터 시작해서 측면에 이렇게 엠버까지도 정말 예쁘게 잘 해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 순정을 살려서 만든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예쁘게 해놓았고요. 자, 들어왔을 때 정면을 보시면 정면에 이렇게 TV를 달아놨어요. TV를 달아놨는데 위쪽에다가 이렇게 지상파를 잡을 수 있는 안테나를 달아놨기 때문에 기본적인 정규 방송을 볼 수가 있어요. 적게 잡힌 데는 두 군데, 많이 잡힌 데는 한 6군데까지 채널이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TV를 볼 수가 있고, 나중에 여기 오디오가 있어서 오디오를 통해서 뭐 간단하게 AUX가 되어 있으니까 영화도 볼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노래를 하고 싶다. 이쪽에 보면 노래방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노래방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노래방 포함 완전 풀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. 충분히 walk-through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walk-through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할 수도 있고 비 올 때에는 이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장치를 해 놓았습니다. 이쪽에 순정 수납함들을 최대한 살려 놓았고요. 냉장고는 DC 냉장고이긴 하지만은 나중에 이렇게 열어서 냉장 냉동을 쓸 수도 있고 냉장 냉장을 쓸 수 있는 냉장고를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음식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도 해놨고, 나중에 혼밥을 하거나 식사할 때 실내 테이블을 딱 들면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고 라면 끓여 먹을 수 있고 커피 한잔 할 수 있습니다. 딱 내리시면 그렇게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해서 이 엄청난 넓은 공간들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서 실제 모든 것들을 쓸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. MT50 태양광에서 배터리를 충전이 지금 잘 되고 있는 화살표가 되고 있거든요. 밝게 웃고 있잖아요. 충전 잘 되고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이 안에서 뜨뜻하게 겨울을 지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인산철 250A가 들어가 있어서 이 안에 있는 전기를 충분히 쓸 수 있는 양의 배터리는 돼요. 전기를 많이 먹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. 측면에는 이런 장들을 다 살려놨어요. 자, 노래방 할 때 쓸 수 있는 것들, 그 다음에 이런 수납 공간들. 요 밑에도 열면은 이쪽에는 인버터가 되어 있어서 인버터 3kW짜리가 되어 있어서 충분히 220V를 쓸 수 있는 인버터 작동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쪽에는 이렇게 마이크, 그 다음에 간단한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도 귀중품이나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넣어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하물며 요 끝에 짜투리 작은 공간이 있어요. 여기에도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잠자기 전에 아유 이빨 닦고 잘까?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싱크볼 켜서 이빨 닦고 세수하고 그냥 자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싱크볼도 뒤쪽으로 해놨고, 자, 전자레인지 데펴 먹을 수 있는 공간 해놨고, 위에 이렇게 에어컨 켰을 때 순정 에어컨도 잘 쓸 수 있게 작동을 해 놓았기 때문에, 자, 이 안에서 잠을 자고 이러는 것도 충분히 잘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이든 여름이든 시원하고 따뜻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 놨고요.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많이 타지 않았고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. 무엇보다도 검정색 투톤이라 중후함도 있으면서 잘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모든 캠핑카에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시고서 야, 나하고 와이프하고 친구하고 아니면은 뭐 내가 낚시 다니면서 쓰기 원하시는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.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. 오셔갖고서 이 차량 외에도 캠핑카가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서 본인에게 맞는 캠핑카를 선택하시면 저희가 추후에도 AS는 책임지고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책임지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